안녕하세요. 택시티비 진장환입니다. 제가 칠월 십일 날 재판에서 국철희 전 이사장이 보조 참가인으로 들어왔다. 그리고 변호사 김우진 씨를 소송대리인으로 선임했다. 이 부분들은 국철희 전 이사장이 이번 본안소송 재판을 불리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. 그 부분들을 조금 더 상세하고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까 싶어서 영상을 킵니다. 일단 화면부터 보시면 보조참가인, 피고인의 보조참가인으로 국철희 전 이사장이 참가를 했고, 피고인 소송대리인으로 국철희 전 이사장, 보조참가인의 소송대리인으로 김우진 씨가 그 소송의 선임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자, 우리는 그 한쪽에서는 일부 사람들은 국철희 전 이사장이 유리한 고지를 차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. 그 부분들은 저는 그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제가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. 일단은 그 재판 결과가 A가 나오든 B가 나오든 그 결과에, 재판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다음 프로세서가 진행이 되는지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진행을 좀 해보면 그 국철희 전 이사장이 이기는 경우가 있을 거고 지는 경우가 있을 거고 두 가지 케이스가 존재를 합니다. 그러면 그 국철희, 그럴 리야 없겠지만은 국철희 전 이사장이 이기는 케이스를 보고 이야기를 좀 한번 해드린다면, 국철희 전 이사장이 이기게 되면 직무정지가 바로 풀립니다. 그러면 국철희 전 이사장의 직무정지가 풀린다는 이야기는, 국철희 전 이사장이 이겼다는 이야기는 법원에서 이 국철희 전 이사장의 임기를 이천이십 년 팔월, 이십이 년, 이천이십이 년 팔월까지로 인정을 했다는 이야기고, 그렇게 되면 국철희 전 이사장은 바로 직무에, 이사장 직무에 복귀를 할 겁니다. 그렇게 따지면 굳이 보조참가인이 필요 없습니다. 이겨서 본인이 조합 내로 입성을 해서 다시 이사장의 지위를 행사하는데 굳이 보조참가인의 위치가 필요하겠습니까? 어차피 피고는 여기에 보시면 국철희 전 이사장, 서울개인택시조합으로 돼 있고, 그리고 국철희 전 이사장이 이긴다는 이야기는 서울개인택시조합 이사장으로 복귀한다는 이야기인데, 굳이 구태여 보조참가인이 필요 없기 때문에 국철희 전 이사장은 이겼을 경우를 상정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그러면 만약에 국철희 전 이사장이 지게 되는 경우가 생기면 어떻게 되느냐? 그러면 국철희 전 이사장은 지금 재판부에서는 서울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의 직무대행 조용봉으로 바꾸라고 그랬고, 보조참가인으로 인정이 안 되면 그러면 국철희 전 이사장은 항소의 권한이 사라지게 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철희 전 이사장이 보조 참가인으로 들어왔다고 보는 것이 합당한 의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택시를 위한 방송 택시티비.
또 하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그 국철희 전 이사장이 유리한 위치에 있고 유리한 재판이다 라고 판단이 섰다면 굳이 재판을 뒤로 미룰 이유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 국철희 전 이사장은 이기게 되면 바로 이사장으로 복귀하는 결과를 맞이하는데 굳이 유리한 재판을 미룰 이유가 있겠습니까? 재판을 미루고 있다는 것은 본인들도 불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예를 들어서 차순선 씨가 재판에 이기게 된다면 차순선 씨는 바로 이사장으로 못 갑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선거라는 절차를 또 한 번 거쳐야 어쨌든 본인이 선거에서 당선이 돼야 가는, 이사장으로 복귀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가, 되는 부분들인데 선거가 열렸다고 해서 차순선 씨가 반드시 된다는 보장은 백 퍼센트의 보장은 없습니다. 하지만 국철희 전 이사장이 이기면 이사장으로 복귀하는 건 백 퍼센트입니다. 그러면 이겼을 때는 국철희 전 이사장이 백 퍼센트 복귀를 하는데 하루라도 빨리 재판을 마무리 짓고 결과를 받아야 되겠죠. 본인들이 유리하다면 하루라도 빨리 재판 결과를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국철희 전 이사장은 재판을 미뤘습니다. 왜 미뤘느냐 하면 그 변호사 김우진 씨를 소송 대리인으로 하면서 재판장에서 김우진 씨가 자기가 칠월 칠일 날 임명을 받아서 소송 대리인으로 선임이 돼서 아직 사건의 개요를 파악 못했다. 그렇기 때문에 준비서면이 들어가는 시기가 좀 필요하다. 그래서 재판을 좀 그 지금 이 자리에서 답변 드릴 내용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만약에 이긴다고 이야기를 생각을 했었으면 진작에 준비서면을 제출했겠죠. 그래서 재판을 하루라도 빨리 끝내려고 노력을 하지 않았겠습니까? 그런데 국철희 전 이사장은 그 또 소, 소, 변호사를 소송 대리인으로 하면서 그 변호사는 미뤘습니다. 재판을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국철희 전 이사장이 불리하다라고 입장 표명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다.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기면 국철희 전 이사장은 바로 이사장으로 업무 복귀를 하는 건데 굳이 본인이 변호사를 사서 뒤로 재판을 미룬다는 것은 불리하다는 이야기겠죠. 그렇게 따지면 국철희 전 이사장이 보조 참가인으로 등재를 했다는 것은 본인 스스로 본안 재판의 가능성이 많이 희박하다, 많이 어렵다라고 인지는 하고 있는 듯 합니다. 어쨌든 날짜는 금방 옵니다. 받아놓은 날짜는 금방 오더라고요. 그래서 팔월 이십팔일 재판이 한 번 더 열리고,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을 듯 싶습니다. 어쨌든 그 우리 조합원님들 뭐 한 칠 개월 기다렸는데 한두 달 더 못 기다리겠습니까? 금방 좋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국천희 전 이사장은 어쨌든 불리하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 인정한 꼴이 된 듯 싶어 참 뭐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좀 하고 싶지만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택시티비 신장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